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주혁신도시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입니다. 약속된 미래 빛가람이고요. 여기 이벤트 홍보 어, 해드립니다. 나주 혁신도시에 있는 롯데리아에서 후원하고 있고요. 후원해드리는 롯데리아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롯데리아는 지금 여기 나주혁신도시 한전 케이디엠 본사, 한전 바로 본사 앞에 펠리시티 오피스텔 일 층 상가 여기 사거리 가장 번화한 곳, 이곳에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 이벤트 선정 기준으로는 여기에서 가장 그 좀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셔서 여기 보시면 천 회 이상, 물론 이제 일부 천 회 못 하신 분도 좀 있으시거든요. 천 회 이상 조회수가 나오신 분, 그래도 좋은 정보 해주신 분들한테 롯데리아 만 오천 원짜리 식사 쿠폰. 오늘 이번 달은 제가 좀 일정이 있어서 어, 시간 받아들인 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 내일 해서 오후, 내일 오후 여섯 시 정도까지만 해서 선정 연락 오신 분들한테 드리고요. 어, 연락 안 오신 분들은 그냥 제가 임의대로 다른 분들한테 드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정되신 분은 영산포 핫딜, 스톰, 음, 그 다음에 부리베베, 그 다음에 나주시 빛가람동, 다섯 번째 무표정 십이, 예, 굉장히 좀 많은 글을 좀 써주고 계시고요. 어, 빛가람랜드 여섯 번째 많은 글을 계속 써주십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코로나 사라져님 예, 있고요. 그 다음에 팔 번 하얀망토님, 그 다음에 구 번 우치하오 비토님, 열 번째 자금무님, 이렇게 해서 어, 대부분이 천 회 이상 조회수가 나왔는데 일부 안 나오신 분들이 뭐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다 안 나오셔서 이렇게 되고요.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계속해서 발전되게 좋은 정보 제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많은 정보 후원 많이 해드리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어, 롯데리아는 지금 어, 이곳에 있습니다. 펠리시티 오피스텔 바로 맞은편에 있게 되겠습니다. 화면이 커서 좀 속도가 느려서 road view가 안 나와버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연락을 빨리 주시면 제가 월요일이라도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